오늘의 비교발전 쇼츠입니다. 바로 직업과 청렴의 윤리에 대한 비교발전 판서 진행해 보았습니다. 대표적으로 동양 서양의 직업관과 다양한 직업 윤리, 청렴에 대해서 단독 비교 문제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먼저 동양의 직업관에 관련돼서 공자, 맹자, 순자가 같이 이어가는 계통, 바로 정명과 덕치로서 도덕적인 사회 만들자라는 계통이 공통점으로 출제될 수 있다는 포인트 잡아드렸고요. 이 맹자, 순자의 경우에는 본성에 대한 관점으로부터 차이가 드러난다는 것 또한 말씀드렸습니다. 정약용의 경우에는 목민심서에서 공직자가 지녀야 되는 윤리로서 청렴의 자세를 강조했다는 걸 말씀드렸고, 그 또한 백성과 더불어 함께 사는 애민정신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는 관점을 보였다는 것도 설명드렸습니다. 넘어가서 여러분들 서양의 직업관의 경우에는 플라톤, 칼뱅, 베버, 마르크스 설명드렸고요. 이 플라톤의 경우에는 동양의 직업관과 유사하게 분명히 각자의 역할에서 덕을 발휘하고 나아가서 도덕적인 사회, 정의로운 국가를 만들자라고 했던 공통점을 보인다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다만 플라톤의 관점에서는 타고난 성향에 따른 분업을 얘기했고, 순자의 관점에서는 예에 따른 분업을 얘기했다는 포인트가 비교될 수 있다는 것도 설명드렸습니다. 칼뱅의 경우에는 이 직업 수행을 통해 신의 영광을 높이자라고 말했고요. 이 마르크스의 경우에는 자발적 노동을 통해서 인간의 본질을 실현해야 된다라고 말했던 것이 비교될 수 있다는 것도 설명드렸습니다. 베버의 경우에는 칼뱅의 직업관이 당시의 자본주의 발전에 기여했다라는 걸 잡아드렸고요. 반면에 마르크스의 경우에는 자본주의의 분업 시스템이 사람들의 소외, 노동의 소외를 불러일으켰다라는 불편한 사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공산사회를 통해서 내가 진짜 바라는 사회, 다시 내가 진짜 바라는 노동, 자발적 노동으로 인간의 본질을 실현해야 된다라는 관점을 보였다라는 것도 비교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동서양의 직업윤리 비교발전 판서는 끝내겠습니다. 와우, 네.